위에 옷입니다. 이렇게 너무 많이 파졌죠. 그런데 지금 단추를 달기도 애매합니다. 왜냐하면 여기서 보면서 이렇게 겹쳐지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단추 달기가 애매해서 입어보니까 지금 요 정도까지 하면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, 자, 이렇게 매듭을 지었습니다. 매듭 짓고 뒤집어 주세요. 그래서 이 똑같이 연결된 상태로 자, 여기까지 연결을 합니다. 그러면 일단은 뒤집어서 자, 여기서 넣어주세요. 연결을 하는데 지그재그로 이제 왔다 갔다 합니다. 여기서 넣어주시고, 자, 여기 한 땀 뜨시고 여기도 한 땀을 이 사이로 넣어주세요. 사이로 넣어주시고 이렇게 0.3mm 정도 됩니다. 그러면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거를 이 끝부분을 넣어주시는 거예요. 끝부분을 이렇게 넣어주시고, 자, 여기는 지금 재봉틀로 하기는 힘이 듭니다. 왜냐하면 정확하게 재봉틀로 하시려면 이쪽 양쪽을 뜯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손바느질로 이렇게 하시는 게 더 빠르고 편하십니다. 자, 위로 또 이렇게 가시고 여기서 위로 또 이렇게 요 사이에 구멍을 넣어서 이렇게 오는 겁니다. 그리고 또 여기 또 사이에 이렇게 넣어주시고 요 사이로 올라갑니다. 0.3mm 정도 지금 하고 있는데 밖에서 자, 시작점은 여기입니다. 보이시죠? 그럼 요 지금 한 1cm 조금 더 올라갔는데 이건 안에서 보는 거고 겉에서 보이는 건 어떻게 보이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쪽같이 연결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원하는 지금 부위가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 목이 너무 많이 파인 옷은 옷마다 다르겠지만 이 옷 같은 경우에는